여러분, 우리가 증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 사실을 잊고 계신 건 아니시죠? 오늘 요한계시록 십일 장은 우리가 증인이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증인의 삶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증인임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지팡이 같은 갈대, 이 지팡이 같은 갈대는 고대 유대인들이 사용한 자입니다. 자. 하나님은 요한에게 자를 가지고 성전과 제단 그리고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합니다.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쓸 당시 시대적 상황은 극심한 박해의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박해의 상황 속에서 특히 로마 제국 시대 황제 숭배 사상이 만연한 세상에서 하나님만이 세상의 주권자임을 인정함을 고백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쉽지 않았던 일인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측량하라고 명령하시는데 측량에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건물을 짓기 전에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측량해야 합니다. 측량. 측량은 재건, 즉 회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측량하신다는 것은 뭡니까? 측량한 대로 보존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측량한 대로. 즉 측량에는 회복과 보호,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방인에게 짓밟힐 것이라고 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가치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즉 성도에게 고난과 박해는 필연이다. 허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성도라면 아무리 악한 세력도 그 성도의 중심은 침범하지 못하고 절대 무너뜨리지 못한다. 왜입니까? 왜 성도의 중심에는 악한 세력이 침범하지 못하고 무너뜨리지 못합니까? 측량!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악한 세력들은, 여러분, 악한 세력들은 하나님이 내어주신, 허락, 내어주시고 허락하신 부분만 짓밟으면서 뭣도 모르고 승리를 만끽하겠지만 그들은 절대, 결코, 네버, 더 강력한 표현 어디 없습니까? 어쨌든 그들은 절대, 결코, 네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성도를, 우리를 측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즉 회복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보면 기간의 단위를 나타내는 단위가 나옵니다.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입니다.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은 같습니다. 사십이 곱하기 한 달이 삼십 일이니까 삼십을 하면 딱 천이백육십 일이 나옵니다. 같은 기간입니다. 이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은 예루살렘 성전에 돼지피를 뿌리고 제우스 신상을 세워서 성전을 더럽히고 능멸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 세와 관련되어 있는데, 자세한 설명들은 생략하고 말씀드리면 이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의 사이의 기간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느 기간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 역시 초림과 재림 사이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즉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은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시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천이백육십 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증인, 왜 두 증인일까요? 유대 사회에서 증인의 효력을 얻으려면 최소 두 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두 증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저는 성경에서 이름을 밝히지 않는 것에는 중요한 의도가 있다고 믿습니다. 무엇이냐? 이 이름을 밝히지 않는 두 증인에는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많은 해석자들은 두 증인의 특정한 인물을 거론하면서 해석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성경이 이름을 밝히지 않는 것에는 다 의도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두 증인은 여러분 바로 우리를 말합니다. 우리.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말합니다.
바로 지금을 여러분 성도로 살고 있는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새벽 나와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를 말합니다. 두 증인에게 무슨 능력을 주셨다고 합니까? 예언, 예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은 여러분 예언입니다. 예언. 즉 하나님의 말씀을 뭡니까? 대신 전하는 그 예언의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은 제대로 발휘하지 않고 예언은 온데간데 없고 헛된 능력만을 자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렇게 많습니까? 하나님이 예언의 능력을 주셨는데, 말씀을 대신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들이 우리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그 능력을 발휘하는 이 시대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증인이죠. 다른 거 없잖아요. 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육 절입니다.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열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아멘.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누가 떠오릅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떠오릅니다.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누가 떠오릅니까? 모세가 떠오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엘리야에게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는 엘리야에게 역사하셨다, 모세에게 역사하셨다, 여기에만 집중하지 그 앞구절에는 집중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앞구절이 어떤 구절이냐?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입니다. 이 구절만입니다. 이 구절에 집중해야 됩니다. 허나 이 구절에 집중하지 않고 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지 않냐고 푸념할 때가 많습니다. 왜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전에 이 질문을 스스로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잘 전하고 있나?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역사합니다. 엘리야 때에 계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계시지 않습니까? 모세 때에 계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계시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들은 역사적 시간 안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렇죠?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은, 인생들이 죽음을 피해갈 수 없듯이 그들 역시 죽음을 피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많은 성도들은 고난과 박해라는 상황 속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슬픔과 절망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는 부활을 믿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여러분, 부활을 믿으시죠? 그렇다면 우리 증인이 됩시다. 저는 구 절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구 절을 보면 악한 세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살다가 죽음을 맞이한 성도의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무덤에 장사도 못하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흘 반이 의미하는 상징적 의미가 있겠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도 사흘만 무덤, 사흘만 무덤에 계셨는데 당시 성도들의 시체는 사흘을 지나서 사흘 반이나 능욕당했다고 요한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당시에 고난과 박해가 심했으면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요한이 사흘 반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사흘 반이라고 표현하였을까? 가슴이 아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이 세상에서 성도로 제대로 살아가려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가 그 정도 요한계시록의 성도들이 처한 이 박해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증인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우리를 한번 돌아봅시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이하를 보면 드디어 여섯째 나팔 후 잠시 멈추었던 일곱째 나팔을 천사가 붑니다. 잠깐 멈췄었거든요. 여섯째 나팔 불고 난 다음에 십 장부터 시작했어. 십사 절, 십일 장 십사 절까지 잠깐 멈췄던 그 나팔을 붑니다. 천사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을 보면 요한이 언약궤를 보는데, 언약궤를 보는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잊지 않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이 세상에 반드시 이루어짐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가 이 세상에 이루어지심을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저도 믿습니다. 믿는다면 우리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전체 주제인데요. 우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증인의 삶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요한계시록 십일 장 말씀 앞에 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사명인 증인의 삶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옵소서. 이 깨달음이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의 깨달음이기를 바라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보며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주어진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증인 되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